유튜브 쇼츠 조회수 높이는 전략. 안녕하세요. 유튜브 쇼츠 조회수를 폭발적으로 늘리고 싶은 분들을 위해 핵심 전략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쇼츠는 단순한 공식이 아니라 시청자의 반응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내 쇼츠를 노출시킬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 유튜브 쇼츠 알고리즘의 진실. 먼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알고리즘. 유튜브 쇼츠의 알고리즘은 예측 불가능합니다. 같은 퀄리티의 영상이라도 노출량과 조회수가 다르게 나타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어떤 영상이 더 많은 시청자의 관심을 끌었는가입니다. 이. 조회수와 관련된 핵심 지표. 조회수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조회율. 쇼츠가 피드에 노출될 때 몇 퍼센트의 사용자가 실제로 시청했는지를 나타냅니다. 시청 지속시간. 끝까지 보거나 반복 재생될수록 유리합니다. 평균 조회율. 짧고 반복되는 영상일수록 이 수치가 높아집니다. 이 세 가지를 잘 관리하면 알고리즘이 영상을 더욱 많이 노출시켜줄 가능성이 커집니다. 삼. 조회수 상승 전략. 자, 그럼 조회수를 올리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 십이 초가 가장 중요합니다. 시청자의 관심을 확 잡아야 해요. 제목과 썸네일, 초반 화면이 가장 강렬해야 합니다. 반복 시청을 유도하는 콘텐츠. 짧고 임팩트 있는 영상이 유리합니다. 트렌디한 주제를 활용. 사람들이 관심 있는 주제를 다루면 더 많은 조회수를 얻을 수 있어요. 이 요소들을 잘 조합하면 조회수를 빠르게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사. 채널 성장 전략. 하지만 단순히 알고리즘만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시청자가 원하는 콘텐츠를 만드는 것. 조회수를 늘리는 것이 구독자 수보다 더 중요합니다. 꾸준히 업로드하면서 어떤 콘텐츠가 반응이 좋은지 데이터를 분석해야 합니다. 실험하고 개선하는 습관이 필수. 오. 유튜브 쇼츠 수익화 조건. 쇼츠를 통해 수익을 창출하려면 조건이 있습니다. 지난 구십 일간 쇼츠 조회수 천만 회 이상, 천 명 이상. 단순한 조회수보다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채널 운영 전략이 필요합니다. 결론. 유튜브 쇼츠에서 성공하려면 알고리즘을 쫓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심리를 이해하고 관심을 끄는 콘텐츠를 제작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조회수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시청자의 반응과 콘텐츠의 질에 의해 결정됩니다. 여러분도 이 전략을 활용해서 쇼츠 조회수를 확 늘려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